네. 그 의료 진료 받을 때 말이죠. 신체 접촉, 이게 피하기 어려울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어디까지가 꼭 필요한 진료고 또 어디서부터가 선을 넘는 걸까? 이런 생각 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이 좀 민감할 수 있는 경계선을 다룬 대법원 판결 2022도 9676 사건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한의사가 진료 중에 환자를 강제 추행했다 이런 혐의인데 최종적으로 유죄가 확정됐어요. 저희가 오늘 들여다볼 자료는 이 대법원 판결문 전문인데요. 이걸 통해서 법원이 의료행위라는 그 특수한 상황 있잖아요. 거기서 강제추행 여부를 판단할 때 어떤 점들을 중요하게 보는지, 특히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평가는 어떻게 하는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려 합니다. 아마 당신도 진료실에서의 접촉, 뭐 이런 경험 떠올려 보면 좀 아리송할 때가 있었을 텐데 오늘 이야기가 기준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럼 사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사건은 한의사인 피고인이 여성 환자의 가슴이랑 그리고 음부 주변, 더 정확히는 이제 치골 부위를 진료 과정에서 손가락으로 눌렀다는 거거든요.
음.
이게 이제 강제추행 혐의로 기소가 된 건데 좀 흥미로운 건 1심에서는 무죄였어요. 근데 2심에서 유죄로 뒤집혔고 대법원이 2심 판단을 그대로 확정한 사건입니다. 결국 핵심 쟁점은 이거였죠. 피고인의 그 행위가 과연 정당한 진료였냐? 아니면 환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추행이었냐? 딱 이 지점이었습니다.
그렇군요. 1심이랑 2심 판단이 달랐다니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법적으로 추행, 이걸 어떻게 정의하고 판단했는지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법원은 추행을 이렇게 봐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일반인에게 성적인 수치심이나 혐오감 이런 걸 일으키고 또 선량한 성적 도덕관념에 어긋나면서 동시에 피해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 이렇게 정의하거든요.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반드시 뭐 성적인 목적이나 동기 이게 있어야만 추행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행위 자체에 대한 고의, 그러니까 일부러 만진다는 인식, 이것만 있어도 강제추행이 성립될 수 있다는 거죠.
아, 성적인 목적이 없어도 고의만 있으면 추행이 될 수 있다. 이게 의료행위처럼 신체 접촉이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경우에는 판단이 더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법원도 의료행위 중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추행 여부를 판단할 때 훨씬 더 신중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단순히 뭐 만졌다, 접촉했다 이 사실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예를 들면 환자의 성별이나 나이, 그리고 그 행위가 이루어진 구체적인 경위 같은 거요.
또 접촉 부위가 어디였는지, 이게 정말 진료에 필요했는지, 또 환자가 호소한 증상하고 관련이 있는 행위였는지, 진료 장소는 적절했는지, 일반적인 의료 관행에 비춰볼 때 이상한 점은 없었는지, 아, 그리고 아주 중요한 거, 사전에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를 구했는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핵심은 결국 객관적으로 일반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게 성적 불쾌감을 줄 수 있는 행위냐 아니냐, 이걸 엄격하게 판단한다는 거예요.
와, 듣고 보니 정말 여러 가지를 꼼꼼하게 따지는군요. 그런데 이 사건에서는 보니까 피해자 진술이 상당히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 같아요. 피고인 쪽에서는 치골 만진 걸 음부 만진 걸로 오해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도 주장했다면서요?
네, 맞아요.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문제가 아주 중요하게 다뤄졌습니다. 법원이 피해자 진술을 믿을 만하다 이렇게 본 근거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진술의 주요 내용이 쭉 일관됐고 상당히 구체적이었다는 점. 그리고 둘째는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말하기 어려울 것 같은 그런 세세한 상황 묘사나 심리 상태 표현 같은 게 담겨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피고인 측 주장처럼 뭐 치골이랑 음부를 혼동했을 가능성 이것에 대해서도 법원은 아니라고 봤어요. 피해자가 두 부위를 명확히 구분해서 진술하고 있고 그 내용이 계속 일관되니까 이건 단순 착각으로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어떻게 보면 사건의 진실 공방이 갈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경험에서 나온 구체성이랑 일관성. 그게 신빙성의 중요한 근거가 된 거군요. 하긴 직접 겪지 않으면 말하기 어려운 디테일들이 있죠. 그렇다면 반대로 피고인의 행위는 왜 정당한 진료로 인정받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도 좀 궁금한데요.
네, 법원은 피고인의 행위가 정당한 진료의 범위를 좀 벗어났다 이렇게 볼 만한 여러 정황들을 지적했습니다. 첫째는 이거예요. 남성 의사가 여성 환자의 민감한 부위, 그러니까 치골, 이게 음부랑 아주 가깝잖아요. 이 부위를 직접 손으로 만져서 진단하는 경우는 사실 오해의 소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의료계에서도 극히 드물다는 겁니다. 실제 검찰 측 의료 자문 의견도 비슷했고요. 둘째는 설령 뭐 진료 목적이 있었다고 100번 양보하더라도 환자에게 미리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는 절차, 아니면 최소한 간호사를 옆에 입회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절차적인 조치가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이건 피고인 본인도 민감 부위 진료에 대한 동의는 받지 않았다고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셋째, 피고인은 뭐 소화불량이나 허리 통증 치료 때문에 가슴이란 치골을 만졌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정작 진료 기록부에는 그와 관련된 내용을 전혀 기재하지 않았다는 점, 이것도 신뢰를 얻기 어렵게 만든 요인이 됐습니다.
절차도 제대로 안 지켰고 기록도 없고 일반적인 의료 관행하고도 좀 다르고, 아, 결국 대법원은 이런 점들을 다 종합해서 최종적으로 유죄 판결을 내린 거군요.
그렇습니다. 대법원은 2심 법원이 이 피해자 진술의 신빙성 판단이라든지 아니면 의료행위와 추행의 경계를 설정하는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법리에 맞게 잘 판단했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피고인의 상고를 기각하고 유죄를 확정한 겁니다. 즉, 피고인의 행위가 객관적으로 필요한 의료행위라고 보기는 어렵고 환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한 추행에 해당한다. 이게 최종 결론인 거죠.
자, 그럼 이 판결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네, 이 판결은 의료 현장에서 신체 접촉이 불가피하게 일어날 때 그 행위의 필요성 그리고 정당성을 입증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의 명확한 동의를 얻는 것이 정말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민감한 부위에 대한 접촉일수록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된다는 거고요. 사전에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고 또 기록을 남기는 이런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게 필수적이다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죠. 그냥 원래 우리 병원은 이렇게 진료해왔다는 식의 관행만으로는 이제 부족하다는 겁니다.
결국 환자하고 의료인 사이의 신뢰라는 게 투명하게 소통하고 정해진 절차를 잘 지키는 데서 나오는 거다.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이 판결이 앞으로 의료 현장의 진료 관행이나 또 환자하고 소통하는 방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만약 당신이 의료인이거나 혹은 환자 입장에서 비슷한 상황에 놓인다면 어떻게 설명하고 동의를 구해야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 수 있을지 한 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